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만들고 만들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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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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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브라더스 니겐톰 스페셜. 자, 오늘의 게임은 니겐톰 스페셜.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틀 전에 출시된 게임인데요. 야, 아무래도 이 유튜브에서 조회수를 이백만 가까이 뽑아낸 스노우브라더스 장인으로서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게임이죠. 자, 그럼 과연 어떤 식으로 개발된 게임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달려봅시다. 갑시다. Let's get it! 평화로운 스노우랜드. 아티치왕이 스노우랜드를 습격했다. 아티치왕의 저주에 의해 눈사람으로 변하고 프리프리 공주와 뿌띠뿌띠 공주는 납치당했다. 내 기필코 공주를 구출하고 저주를 풀리라. 가자 스노우브라더스!
안녕하세요.
어? 야야야 어! 어, 야, 완전 갬성 지렸다. 자, 이렇게 좌우로 해서 아, 개고인물. 이 정도는 기본이지. 내가 스노우브라더스의 장인. 맞아! 맞아! 아, 한 마리 놓쳤다. 어, 물리가 그래도 옛날처럼 완전 박살은 아닌데? 아싸, 아이템 하나 먹어주고. Speed up! 어, 뭐야? 아니, 아니, 너무 손해봤는데? 이런 개손해를.
이런 개나리를 봤나?
자, 스노우브라더스는 약간 빌드업의 게임이라서 어떤 식으로 하면 좋냐면 이렇게 쳐놓고 쳐놓고 굴리면은 다 피해갑니다. Good. 지금이야! 자식들 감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이거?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밸런스 실화입니까?
대단해.
저 불에 맞으면 녹아요 또. 아! 젠장! 근데 왜 스노우브라더스 원으로 했을까? 아, 이게 말이 돼! 이런 제기랄.
오, 아구님!
어? 일 잘 팔리면 이가 나온다고요? 여러분 제발 스노우브라더스를 사주십시오. 제발 사줘. 스노우브라더스 이가 완성이야. 뭐 보스전은 그냥 따흐. 다음. 아, 여기 보스 기괴하게 생긴 페페. 와, 진짜 개못생겼네 진짜. 레전도. 다다다다다다다다 쏴. 다다다다다다다. 맞추고 맞추고. 별거 아니제. 자, 만들어 놓고 이걸 밟고 올라갑니다. 아니, 한 틱이었는데 젠장. 미쳐버리겠네. 회오리 온다, 회오리. 자, 쿨타임상 이 정도에서 끊길 거예요. 지금이야. 하하하하하. 날 몰라보고. 자, 이 맵은 맵 구조상 여기를 먼저 만들어서 여기를 제거하면서 뛰어야 되는데, 자, 여기가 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밟고 올라가야 돼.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서 먹어. 너는 죽었다 이래서.
바보 같은 녀석들. 난 고인물이야. 쟤네는 밑에 점프가 되던가? 와, 이거 불 개빡치네. 어? 너무 가차 없는 거 아니야? 하긴 스노우맨인데 불에 약해야지. 이게 계산을 잘해야 돼, 게임이. 아! <laughs> 아니, 쟤 개어이 없어. 수리검 뭐야? 다 같이 죽자 그냥. 자, 이거는 일로 와봐. 왼쪽으로 운전. 모이세요. 풀리세요. 죽으세요. 죽어. 어? 아니, 보너스 스테이지로 죽이기 싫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가야 돼. 에헤이, 실수했다. 기다려야겠네. 맵을 그지같이 만들어놔서. 밟고 넘어가고. 쥐들은 점프 높게 뛰면서, 어? 예의가 없네, 예의가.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아니, 밑점프 없는 거 이거 진짜 게임이 이상해. 밑점프는 만들어놔야 돼. 이 쥐들이 게임 공략을 못하게 해놨어. 어이가 없네. 다음에 오바. 와, 쪼개는 거 봐. 너희는 다 죽었다 이제. 야, 사람들이 얼마나 어려우면은 이게 오십삼만으로 사 등이야? 자, 이거 내가 볼 때 아케이드를 먼저 점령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자, 아케이드를 노멀 모드로 한번 점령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간다. 뭘 평화로운 스노우랜드야. 불쾌한 스노우랜드. 이렇게 불쾌한 스노우랜드가 있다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만들고, 만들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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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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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수리검! 자, 당연히 닉네임은 아구. <laughs> 아니, 님들 사 위랑 구 위가 다 난데? 디엘씨 몬스터 챌린지 이건 뭘까요? 신규 콘텐츠인가?
안녕하세요.
어? 우와! 아, 우와! 이거 재밌다.
재밌다.
짜식아. <laughs> 짜식아. 개쩔어. 따!
맵모드 가장 중요한 문제점이 뭐냐면 가끔 키야 식별이 안됨.
나 찾아보세요. 여기 찌롱. 아이고, 나 죽네. 나 얘 안 할래. 딴 애 할래. 얘 너무 특수기가 재미가 없어. 야, 그래도 몬스터 챌린지 이거 되게 재밌다. 별의별 게 다 있는데요? 아, 얘는 내려가기 점프가 되네? 내가 볼 땐 밑에 점프가 있는 이 친구가 사기가 아닐까? 와, 밑점 개사기. 오케이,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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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이럴 때, 그렇지.
밑에 점프가 있어야지.
그렇게 아구는 밑에 점프의 소중함을 느끼며 오십 스테이지에 도달하게 된다.
뺨 베이징 뺨 뺨 뺨 뺨 뺨 뺨 뺨 뺨 뺨 뺨. 여기가 최종 스테이지잖아. 아니 공주가 카와이에. 피를 잘잘 흘려라. 뭐야, 죽었어. 니도 죽으세요. 자, 닉과 톰이 아니라 내가 구하러 왔다. 아니, 에이지유 육십 스테이지 줘야지. 어허, 뭐야 이런 제기. 몬스터 챌린지는 이게 안 되네? 이지로에서 팔십 라운드 깨보자.
Let's go.
전혀 평화롭지 않은 스노우랜드. 그곳에 도전자가 있었다. 그는 바로 아구. 일 스테이지에서 이런 거는 참을 수 없지. 자, 맞춰! 위로 쭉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회오리 녀석들을 빠르게 제거. 굴려놓고 우측으로 이동한 다음에 이 녀석을 제거한 다음에 왼쪽으로 딱 굴리면은 정확하게 여러 마리들을 제거할 수 있고, 여기가 좀 문제인데 이렇게 굴리면은 두 마리 제거. 나이스. 만들어 놓고 넘어가서 제거. 오케이. 멋있어!
그렇게 스노우맨은 보여버린 줄 알았으나 그지 같은 조작감 때문에 자주 녹아내렸다.
이거지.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아, 좋아! 오십 스테이지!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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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피를 흘리며 쓰러져라. 죽었다! 우후! 공주들아! 내가 구하러 왔어! 공중제비! 구하러 왔다니까? 뭐야? 드디어 보스를 처치하고 공주를 구출했다. 왜 왕자님의 저주가 안 풀리죠? 아마도 아티치왕과 직접 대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개못생겼어. 꼭 무사히 돌아오세요. 그래야 왕자들은 호트다 왕국을 향해 한 번 더 힘든 여정을 떠나게 된다. 뭐야?
그 비밀을 시간은 우주 같아.
여정은요? <laughs> 아니 이거 한국 게임이야?
어쩜 좋아
아니 감이 없으시네. 개발자 여러분들. 투를 만들어야지, 투를.
우리를 위한
님들도 어렸을 때 투 했을 거 아니에요. 야, 그래도 나름 원작 고증이 잘 돼 있는 그런 게임이었다.
처럼 커져서
어? 얘가 최종 보스인가 보다. 잡으러 가야겠구만.
꿈처.
아, 여러분들 랭킹 이 위를 달성했습니다. 아니, 랭킹 이, 오, 육, 칠 네 개나 먹었네요. 팔십 플로어까지 나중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면서 딱 요 정도만 즐겨봅시다.
자, 스노우브라더스 닉 앤 톰 스페셜 오늘 처음부터 오십 플로어까지 쭉 달려봤는데요. 야, 이거 그래도 옛날에 그 스노우브라더스 원의 그 악랄함이 표현돼 있으면서 나름 몬스터 챌린지나 서바이벌, 타임 어택 같은 기능을 넣어낸 그런 스위치 게임이었는데요. 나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만 그 악랄함을 갖고 있으면서 이렇게 귀여운 그림체로 사람들을 현혹시켜도 되는 것인지 그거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닉 앤 톰 스페셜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다음번에 팔십 플로어까지 도전하는 영상을 가져오는 것까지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스노우브라더스 닉앤톰은 이만 여기까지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해바입니다.
바이바이.